십이 년 동안 무속인들의 입장을 앞장서 대변해온 한국무속신문. 한국무속신문에서 까다로운 기준으로 엄선한 백인의 명무. 그들은 과연 누굴까? 사람이라면 누구나 껴안고 있는 말 못할 고민들. 이러한 고민들을 해결하고 싶다면 애동제자 특유의 맑은 점사로 길을 열어주는 대전 천화당을 찾아가는 건 어떨까?
선생님이 신을 받으신 지 얼마 되시지 않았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되셨나요?
네. 제가 올해 음력 사월 삼일 날 받았으니까 지금 이제 오 개월째 됐습니다. 재밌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좀 인간으로서의 못 느꼈던 신령님들과의 소통이 이제, 이제 하나하나 알아가다 보니까 신기한 게 많아요. 재밌기도 하고.
그럼 어떤 게 가장 신기하시고 재밌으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인간이었을 때는 솔직히 저는 잘 몰랐지만 누군가가 제 귀에 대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 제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거, 그런 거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하나하나 알려주시는 거, 그것도 신기하고, 무서운 거는 이제는 신령님들을 이제 모시고 있다 보니까 귀신 같은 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솔직히 많이 무서워요, 지금.
많은 사람들을 고통 속에서 구하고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하는 무당. 하지만 신의 길은 자신의 삶을 단념하며 인내를 가지고 묵묵히 걸어가야 하는 고난의 길이기도 하다.
저는 솔직히 신령님을 이렇게 모시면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실상은 신령님이 이렇게 해주시는 능력은 어느 정도 부분이고 나머지는 인간인 제가 그만큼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거나 할 때 이제 신령님이 오시기도 하시지만 도를 닦고 계신 조상님이 또 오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거를 캐치를 해서 조상님인지 신령님인지 그 부분을 알아가는 게 많이 헷갈리고 되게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제일 힘든 거는 이제 산 기도 다닐 때, 이렇게 산을 탄다 그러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백 일째 되는 날 신어머니랑 같이 지리산 천왕봉을 갔다 왔는데 당일치기로 해갖고 열한 시간이 걸렸거든요, 왕복으로. 그러니까 진짜 당분간은 정말 산에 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제자라면 누구나 산을 가겠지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 백 일 중에서 가장 신기했던 일이 있을까요?
가장 신기했던 거는 몇 가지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예를 꼽자면 제가 신을 받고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점사 손님을 보잖아요. 저는 솔직히 처음에 되게 많이 떨렸었어요. 내가 과연 손님을 위해서 그분에 대해서 뭔가 보일까, 뭔가 알 수가 있을까, 그런 부분이 제일 걱정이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그분의 사주를 보고 그분의 얼굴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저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럴 때 손님이 어, 맞다고 그럴 때가 제일 신기했었어요. 아, 정말 계시는구나. 네.
기도와 수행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음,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이제 제가 이제 신어머니 법당에서 지금 사사를 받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어머니와 함께 뭐 용궁기도, 뭐 산기도, 그리고 선암기도, 그리고 참선 이런 걸 하나하나 지금 배우고 있으면서 뭐 제물을 차리는 방식, 이렇게 신어머니께서 시키시는 대로 하나하나 배우고 그대로 따라하고 있어요.
언제나 자신을 찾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맑은 영을 통해 직설적인 점사를 전하는 천화당. 조상과 사업운 등 다방면의 점사에서 보여주는 그녀의 탁월한 능력에 짧은 기간 많은 신도들이 방문을 했다고 한다.
사업이 잘 안 풀리는 경우 조상풀이를 하면 더 좋아질 수도 있나요?
네. 굿을 한다고 해서 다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이제 그 상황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찾아서 뭐 기도를 한다거나 굿을 한다거나 올바른 방법을 찾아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상을 모시려면 몇 대까지 챙겨야 하나요?
제가 신어머니께 배운 대로는 보통 제사는 이제 조선시대 이제 유교 사상부터 비롯됐다고 배웠거든요. 우리나라가 뭐 일제강점기도 걸치면서 육이오 전쟁도 이렇게 지-, 겪다 보니까 많은 산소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자손들 또한 이제 많이 흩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기본 이제 제사는 오 대까지를 이제 하는 게 기본이라고는 알고 있는데 지금은 거의 오 대까지 하는 집안은 거의 없다고 알고 있어요.
선산에 조상들이 여러 대가 모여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분들을 전부 다 챙겨드려야 하나요?
음, 기본적인 제사를 지낸다는 건 이제 맞는 거지만 보통 이렇게 오 대 이상 있는 이제 조상님들을 모시고 있는 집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년에 한 번 이제 시제라는 큰 제사로 이제 그렇게 한꺼번에 같이 지내는 게 있습니다.
애동제자의 본분을 잊지 않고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와 수련으로 시간을 보내는 천화당. 그녀는 각고정려의 마음으로 신의 뜻을 받들어 사명을 다하려 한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신제자가 되고 싶으세요?
모든 제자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 또한 영검한 제자, 신통력 있는 제자가 되고 싶어요. 이제 그러나 저희 신령님들한테 협족한 제자가 되고 싶고요. 저는 이제 저희 신어머니 같은 그런 제자가 되고 싶어요.
선생님과 같은 애동 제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글쎄요. 저도 아직 이제 배우고 있는 단계다 보니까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신령님들 모시고 신령님 뜻에 따라가면서 이제 공부는 힘들어요. 솔직히 배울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열심히 신령님들 믿고 힘내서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심을 잃는 순간 진짜도 가짜가 된다. 진정성 있는 점사로 찾는 이들이 마음속 짐을 편안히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는 천화당. 언제까지나 초심을 잃지 않는 큰 무당이 되길 바란다.